네, 오늘은 또 멀리서 내방해 주셨는데요. 쉐보레 콜로라도 차량이 아시아시트 입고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 경기지방에도 지금 눈이, 뭐, 눈이 오고 있어요. 눈이. 운전석, 조수석 통풍 시트 요청하셔서요. 여기가 지금 가운데 타공이 안 돼 있죠. 그리고 회사에서 타공을 쳐서 인피니티 통풍 조그 육 단짜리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. 네, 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눈비 섞여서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파주 쪽에는 눈이 많이 왔어요. 통풍 시트 이쁘게 장착해서 이것도 빨리 출고할 수 있도록 조치 취하겠습니다. 이건 시간이 조금 걸려요. 콜로라도 시공 들어갑니다. 콜로라도 통풍 시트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바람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그랜저 해드려. 시원하시게 타세요. 잘 나오죠? 팬 다섯 개 넣어드렸으니까 잘 타시면 되고요. 스위치는 이렇게 통풍 시트 인피니티 타입으로 조그 방식으로 해드렸고요. 이 열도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해드렸습니다. 이 열도 컨트롤이 본인이 하시겠다고 그래서 여기에 장착을 해드렸어요. 아주 시원합니다. 그리고 바닥 엠보싱까지 이렇게 쫙 깔아드렸습니다. 현장에 계셔서 일하시는 거라요. 저 위에까지 해서 뭐 이렇게 하시면 청소하기가 굉장히 편해요. 여기까지 다 깔아드렸습니다. 먼 길 오셔서 감사하고요. 조심히 운전해서 내려가세요. 목베개도 벤츠 스타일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 이건 또 서비스를 해드렸어요. 네, 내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심히 올라가세요.